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사 장세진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에는 참으로 여러 부류의 인간들이 공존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남에게 정신적인 부담을 주는 사주를 알아보려 합니다. 즉 상대를 피곤하게 하는 그런 사주 말입니다. 술을 전혀 먹지 않았는데도 술 먹은 사람처럼 나를 힘들게 하거나 또 옆에 그냥 있어도 뭔가 부담이 되는 그런 사주가 있는데요. 대체적으로 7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주학에서 대체적으로 길은 계속 길로 가고 흉은 다른 부분에서도 흉이 되는데요. 용어상에서 풍기는 느낌만으로도 길흉을 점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피곤한 사주, 즉 정신적 부담을 주는 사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남을 피곤하게 하는 사주로는 단연 상관경관된 사주로 할 수 있는데요. 상관은 밖으로 향하는 성분이라서 자기 자신보다는 남들에게 관심이 쏠려 있습니다. 상관의 본질은 관성을 바로잡는 것인데요. 상관의 입장에서는 세상의 모든 것이 관성으로 보일 것이고요. 상관의 눈으로 보면 세상의 모든 것들이 잘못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관은 사명감을 가지고 잘못된 것들을 바로 잡아줘야겠다고 나서게 되고 자신은 매우 정의로운 사람인 것으로 느끼는 것입니다. 상관 경관이 되면 남들이 무심코 지나갈 수 있는 것들도 상관에게는 유난히 눈에 잘 띄고 눈에 띄면 모른 채 하고 지나갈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한 수 가르쳐주고 바로 잡아야 속이 풀리는 것이지요. 여기에 인성마저도 없다면 상관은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또 천방지축하는 손오공처럼 자신이 가장 잘났다고 더욱 설치게 됩니다. 상관 경관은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는 모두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고 하면서도 남의 잘못은 명백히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고요. 남의 잘못은 지적하면서도 남이 자신의 잘못을 지적하게 되면 광분하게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허물을 들추어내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데요. 남의 허물을 들추어내면 대체로 상대방들은 반발을 하게 되고 구설시비가 일어나게 됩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이런 사람이 옆에 있으면 아주 피곤한 상황이 됩니다.
식신제살하는 사주도 잘못된 것을 바로잡아야 하는 성품으로 봅니다. 상관은 말로 하는 것이라서 매우 시끄럽지만 식신은 안으로 향하는 성분이고 말보다는 행동으로 하는 것입니다. 남이 잘못한 것을 지적했는데도 듣지 않으면 행동으로 보여주기도 합니다. 상관경관과 식신제살은 배우자도 가르치려 하고 여자라면 남편과도 많이 부딪히게 되므로 교육하는 일이나 사람을 가르치고 상담하는 일을 하면서 에너지를 그 방면으로 보내야 합니다. 관성이 강하면 예의가 바르고 자신에 대한 자존심과 명예심이 강하고요. 바르게 살라고 하며 책임감도 강한데요. 이런 사람은 남들이 어물쩍 넘어가고 예의 없고 무책임하다면 탐탁지 않게 여깁니다. 관성이 강하면 해야 할 일을 많이 가지고 나온 사람이라서 책임질 일이 많은 것입니다. 어디를 가도 일복을 타고난 사람이며 자신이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몸과 마음을 힘들게 하기 때문에 본인에게 무척 피곤하게 하는 사람입니다. 남들도 그렇게 해주기를 바라기 때문에 옆에 있는 사람도 마음이 편하지가 않습니다. 편인이 강한 사람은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부정적인 생각으로 받아들이게 되는데요. 본인의 마음도 불편하지만 상대의 마음을 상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하려고 할 때 편인은 속으로는 좋다고 하더라도 겉으로는 일단 안 되는 이유를 내세우며 거부를 하게 됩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으러 가자고 하면 이렇게 더운데 뭐하러 거기까지 가자면서 김 빠지게 하는 성향이고요. 몇 번을 권해서 데리고 가면 식당에 가서도 이것저것 흠을 잡으면서 사람들이 기분을 상하게 하는데요. 즉 자신과 상대방을 피곤하게 하는 사람입니다. 일간과 정재가 합을 하면 매우 치밀하고 세밀해서 지나치면 결벽증이 되는데요. 본인이 좋아서 하는 것이라고 하지만 옆에 있는 사람은 대단히 피곤하게 됩니다. 심한 경우는 손님이 찾아와서 집안을 돌아다니면 걸레를 들고 따라다니면서 발자취를 닦는 경우도 있는데요. 찾아간 손님 입장에서는 여간 불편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본인이 이런 구조를 가졌다면 손님을 들이지 않거나 마음을 가라앉혀야 합니다.
원진 기문이 있는 사주는 집착과 언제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성격 때문에 상대가 당혹스럽게 됩니다. 특히나 자신이 한 번 생각한 일은 설령 그것이 오해라고 하더라도 본인은 진실이라고 믿고 상대방을 추궁하게 되는데요. 귀문관살이 있는 사람에게는 오해를 살만한 언행을 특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징징거리면서 상대를 힘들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장생이 있는 사주가 바로 그런 경우입니다. 장생은 어린아이같이 맑고 순수해서 남들이 보살펴 주어야겠다는 마음이 들게 되는데요. 장생이 요구를 하면 왠지 들어주지 않을 수 없게 됩니다. 그런데 장생은 어린아이처럼 징징거리는 면이 있고 자신에게서 관심이 조금 소홀해지면 투정을 부립니다. 상대가 다른 일을 하면서도 계속 관심을 가져주어야 장생은 마음을 놓게 됩니다. 왼쪽 명식은 축월 경인일주 여명으로 축중에 계수가 투간하여 상관격이 되었고요. 계수가 정화 정관을 극하고 있어 상관경관 사주가 됩니다. 일명 득자부별이라 부르는데요. 일단 조우적으로 맞지 않기 때문에 조우가 되는 화가 있어야 좋을 것 같네요. 정화 정관은 안전자리가 도화살이라 멋부리고 잘생긴 남자가 되는데요. 월지 축토 묘지가 있고 천간의 상관에 극을 받아 힘들 것입니다. 월간에 있는 계수 상관을 기토가 와서 제거해 준다고 해도 시간 을목 때문에 마찬가지고요. 천간으로 병화 편관이 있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는 가운데 일시지에 인유 원진살이 있어 부부간의 문제뿐만 아니라 돈 관리에도 상당한 신경을 써야 하겠습니다. 부동산 재물이 있어 부모에게 유산을 받아도 현금보다는 부동산이 좋고요. 이를 통해 돈을 버는 팔자라 현금을 들고 있는 것보다는 훨씬 안정적입니다. 오른쪽 명식은 인월의 계묘일주 여명인데요. 월주에 갑인이라는 상관을 크게 두고 지지에 축미축 토 관성을 두었습니다. 천간으로는 계수 비견들이 각각 관들을 차고 있는 모습이어서 남의 남자들도 나의 식상 속에서 놀아나는 꼴입니다. 정사대운의 경우 일지 미중정화에서 투간한 정화 편재가 들어오면 계수들이 살아나게 되어 손재가 발생할 확률이 큰데요. 배우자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운이 됩니다.
사화정재는 인사형을 유발하고 인미, 귀문 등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돈 벌려고 투자했다가는 몽땅 잃게 되는 대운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이렇듯 신약한 사주에서 비겁들이 난무한 상황에서 재성운이 올 때 일간이 먹을 수 있는 환경이 되는지 먼저 살펴야 득실이 나오게 됩니다. 참고로 이 사주에서의 문제점은 많은 관성과 나의 식상이 전부 합을 하는 것인데요. 이렇게 되면 남의 말도 잘 듣는 흔히 말하는 팔랑귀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